수돗물의 녹물 문제는 오래된 수도관의 부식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부식된 수도관에서 흘러나오는 녹물은 물의 탁도를 높이고 음용 시 건강에 위험을 초래할 수 있어 많은 가정에서 우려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필터 분석법은 수돗물을 필터에 통과시켜 육안으로 그 상태를 확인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법은 개인이 평가하는 주관적인 방법에 의존하기 때문에 신뢰성과 편의성이 떨어집니다. 국립창원대학교 박종관 교수 연구팀은 인공지능 기반 녹물 자가 측정 장치를 개발했습니다. 이 장치는 가정에서 쉽게 설치할 수 있으며 사용자는 수도꼭지에 장착된 필터 모듈을 통해 수돗물을 거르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필터는 녹과 다양한 부유물질을 포착하며 사용자는 정기적으로 필터의 사진을 스마트폰으로 촬영합니다. 촬영된 이미지는 장치 내부의 머신러닝 알고리즘을 통해 분석됩니다. 이 머신러닝 알고리즘은 합성곱 신경망 기술을 기반으로 하며 다양한 수준의 녹물에 대한 학습 데이터를 바탕으로 색상 및 명도 변화를 감지합니다. 예를 들어 필터가 강한 적갈색으로 변할 경우 이는 높은 농도의 녹을 의미하며 머신러닝 모델이 이를 인식하여 즉각적인 경고를 사용자에게 제공합니다. 분석 과정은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통해 간단하게 이루어져 기술에 익숙하지 않은 사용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연구팀의 실험 결과에 따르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정확도로 수돗물의 녹농도를 감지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본 발명 장치는 가정 내 수질 관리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녹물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이나 학교, 유치원 등 공공기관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개인이 직접 수질을 모니터링하고 관리할 수 있게 함으로써 기존 방법보다 경제적이고 효과적인 해결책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물 관련 건강 문제를 예방하고 환경 위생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